7월 수익이다. 20만원 이상 달성. 미장 수익까지 하면 월 0.5% 수익 초과 달성. 꾸준한 것이 중요하다. 오래 물려있는 것도 하나 둘씩 탈출 중이다. 흐름은 매우 좋다. 그러나 AI 2차전지 초전도체 테마주 급등에 가려 보이지 않겠지만 요즘 시황을 보면 상당히 좋지가 못하다. 코스피 차트 일봉 보면 3천은커녕 2600의 선도 뚫지 못하고 쌍천장을 만들었다. 코스피 주봉을 보면 120선이 내려오며 상단 저항선을 구축하고 있고 코스피 월봉을 보면 더더욱 확실하게 보인다. 상승 추세의 힘은 줄어들고 있다. 줄어들려면 확실하게 파동의 형태였어야 엘리어트 3파로 상승을 할 텐데 코스피 연봉을 보면 꾸준하게 상승 중으로 좋아 보이긴 하지만 20선과 만나기 위해 단기적으로는 하락을 그릴 가능성이 높다. 나스닥 차트도 별반 다르지 않다. 눈에 띄게 상승 추세가 꺾였으며 상단 밴드로의 방향성보다 하단 밴드로의 방향성이 커지고 있다. 나이 SQQQ 수익률을 보면 마이너스 15% 손실이 0.29% 수익으로 전환되었다. SQQQ 차트를 보면 바닥을 형성하고 일목 구름대에 접근하고 있다. 구름대와 만날 시 큰 변곡점이 될 수 있다. 벽을 타고 흐르던가 뚫고 상승할 것이다. SQQQ가 뚫고 상승한다는 말은 상당히 시장이 나빠질 것이란 의미이다. 아주 짧은 기간의 손실을 복구한 것이 기분은 좋긴 하지만 시장의 수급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 대비가 필요한 시점이다.